야, 진짜 저 뭐, 뭐 할 말, 아, 저 반야봉 보이네요. 야, 진짜 멋있습니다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니? 아, 허벅지 진짜 터질 뻔했습니다. <laughs> 와, 이 운해 뭐야? 미쳤다. 저기 천왕봉 보이십니까? 아직도 어, 모여 계신 분들 있네요. 인증하느라고. 야, 와, 진짜 멋있다. 와. 지금 중산리 탐방지원센터 앞으로 가고 있고요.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에요. 지금 공사 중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버스가 정차하는 그 주차장에 주차를 하셔야 되고, 여기까지 걸어오시면은 약 이십 분이 걸립니다. 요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택시 운행도 많이 해요. 택시 타고 오시고요. 진짜 많으신 분들이 왔어요. 난립니다 지금 여기. 천왕봉으로 오 점 이 킬로미터. 어, 계단이 생겼습니다. 계단 언제 생겼지? 야, 너무 오래간만에 왔나 봅니다. 계단 처음 봐요. 언제 생겼습니까? 통천길로 가봅니다. 아, 우리 대피소 도착했습니다. 이팔삼, 한 시간 삼십삼 분 걸렸네요. 아, 법계사에서 타종이 울리고 있습니다. 저 칼바위에서 아이젠을 했고요. 지금 많은 분들이 오고 있어서 속도가 잘 나지 않고, 저도 이 배낭이 무겁다 보니까 생각만큼 빠르게 걷기 힘듭니다. 법계사 지나갑니다. 개선문, 예, 사 점 일구, 두 시간 이십팔 분 개선문을 지납니다. 예, 천왕샘 하단 안전쉼터입니다. 산호초 같은 아, 상고대. 예, 고드름 보십시오. 와, 세 시간 팔 분 걸렸어요. 와, 야, 달이 엄청 밝습니다. 아, 이거 보십시오. 와, 엄청난 이파들이. 그 불빛 보이십니까? 불야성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십시오. 야, 봉우리 전체를 불빛으로, 예, 감싸고 있네요. 야, 저 보십시오. 운해가 갑자기 운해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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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와,
와, 올라왔어.
와, 와, 진짜 멋있다. 와, 야, 너무 멋있습니다. 할렐루야. 아멘. 와, 야, 야. 네, 바라시는 모든 것들 다 이루시고 대박 나십시오. <laughs> 건강하시고요. 아,
여기 계신 여기 계신 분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 만사형. 다들 대박 나실 거예요.
<laughs>
지리산 만세!
와, 미쳤다. 이럴 수가. 자, 여기 보십시오. 엄청난 인파죠. 그 정상석 인증은 다음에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걸 봐주세요. 어, 진짜 레알 상고대입니다. 여기 상고대 핀 거 보십시오. 아주 멋있죠? 네. 자, 자, 슬슬 가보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오늘 걸은
장갑만 끼고 갈게. 엄마, 장갑 뚜껑 안 까면 되나?
상당히 미끄럽고요.
아,
잘 안 보이는데, 어, 치밭목 대피소 사 킬로미터 딱 보이시죠? 이게 상고대구나. 약간 그, 그 생선의 비늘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게 상고대입니다. 오늘 등산을 하는데 그 공기 중에 습기가 반짝반짝 어는 게 보이더라고요.
예, 그게 다 이렇게 뭉쳐져서 상고대가 되는 거죠. 지금 발길을 떨어질 수가 없어. 가야 되는데. 아, 그리고 저 동부능선 보십시오. 야, 진짜 멋있습니다.
네.
이걸 어떻게 해야 되니? 아, 아,
유튜브 보세요.
예. <laughs> 일출산악회입니다.
채널은요? 어, 일출사사 기주가 제, 채, 저 구독하고 있는데.
아, 진짜요?
예, 그럼요. 아우, 너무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정말 영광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한번 찍어요.
이야, 이야, 진짜.
미쳤어요.
저 뭐, 뭐, 할 말, 아, 저 반야봉 보이네요. 야, 지금 중봉 가는 길인데, 야, 길이 미끄러워서 참 다니기 힘듭니다. 그런데 <laughs> 너무 멋있잖아요? 가보겠습니다. 제가 여러 번, 뭐, 여러 일출을 봐왔잖아요. 근데, 아, 좀 울컥했네요. 어, 한 시간 기다려서 그런가? <laughs> 한 시간 기다린 건 진짜 오래간만입니다. 아, 그리고 이게 급경사로잖아요. 중, 중산리 방향이. 아, 허벅지 진짜 터질 뻔했습니다. <laughs> 용화장성. 와, 야, 멋있죠? 와, 진짜 멋있다. 그 안에 오목하게 들어앉은 봉정암입니다. 부처님의 형상을 한, 아, 멋있습니다. 지금 일출 촬영을 위해 남설악 탐방지원센터 앞으로 그 그린야드 호텔에서 이동 중입니다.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 도착했고요. 오 분에서 팔 분 사이 걸린 것 같습니다. 세 시 오십이 분이기 때문에
오늘의 경로입니다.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해서 대청봉을 오르고 소청에서 백담사 방향으로 봉정암을 둘러보고 구곡담 계곡, 수렴동 계곡을 경유해서 백담사까지 걷는 코스입니다.
열어주셨어요. 오 분 전에 열어주셨고 제일 쉼터 도착했습니다. 아, 일 점 영사 오십이 분 걸렸어요. 아이젠 했습니다. 현재 시간이 지금 한 시간 삼십육 분째 걷고 있고요. 거리는 이 점 이. 거의 지금 그 설악폭포 거의 다 와가요. 제이 쉼터 도착했습니다. 삼 점 이육, 두 시간 삼십삼 분. 제이 쉼터. 여기쯤 오니까 바람이 불기 시작해요. 약간 추워지네요. 동이 타오고 있습니다. 빨리 가야 됩니다. 늦었습니다. 산양을 만났습니다. 멧돼지인 줄 알았어요. 산양이었어요. 세 시간 삼십오 분. 도착. 예. 아, 힘들었다. 아, 진짜 너무.
충청. 구름이 밀려오고 있네요. 육구종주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현재 시간은 약 두 시쯤이고요. 몇몇 분들이 와서 벌써 출발 대기 중입니다. 어둠을 가르고 종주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가시죠. 주차하는 곳이고, 주차하는 곳 맞은편에 이렇게 등산로 결말이가 있습니다.
육십 년 고개에서 시작해서 최고봉인 향적봉을 오르고 구천동 탐방지원센터까지 삼십일 킬로미터를 걷는 종주를 육구종주라고 합니다. 저는 육구종주를 세 개의 구간으로 나누고 식사와 간식, 물을 적절하게 급여하면서 체력 안배할 계획을 세우고 출발했습니다.
십일 다시 삼이 나왔고요.
현 위치 번호 덕유 십삼 다시 영삼을 보셨다면 여기서 진행 방향대로 가시면 알바가 시작됩니다.
여기 나왔네요. 들어가지 마세요. 많이 하시거든요.
현 위치 번호를 보셨다면 왼쪽으로 방향을 전환하셔서 산악회에서 걸어놓은 리본을 확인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
여기는 잘 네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로프가 나옵니다.
왼쪽 방향으로 가시면 로프 구간이 이어집니다.
그리고 그 등산 산악회에서 리본을 많이 달아놨어요. 거기로 가시면 됩니다.
첫 번째 구간은 육십 년 고개에서 삿갓재 대피소까지 걷는 십삼 점 삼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할미봉과 서봉 그리고 남덕유산의 가파른 오르막을 올라야 하는 육구종주 전 구간에서 가장 험난한 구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저는 종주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식사를 하고 출발해서 배낭 무게도 줄이고 서봉까지 허기지지 않고 꾸준히 걸을 수 있었습니다.
이 점 오일 오십오 분 걸렸어요. 와, 많이 걸렸다. 할미봉에서 잠깐 쉬면서 초코바 하나 먹었습니다. 계단을 내려갑니다.
조심하십시오. 와, 여기 이야, 내리막 장난 아닙니다. 로프 잘 잡고 가십시오. 아유, 서봉 가는 길 벌써 험난합니다. 아. 십일 다시 오를 지나고 있습니다. 십일 다시 오를 지나면 자, 이렇게 어우, 험난한 암릉 구간이 나오는데 로프 같은 거 없어요. 그냥 바위 위를 오르는 겁니다. 아휴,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험난합니다. 그리고 길이 굉장히 직관적이에요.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헷갈리거나 아까 그 갈림길 한번 나왔을 때가 조심하시면은 그 이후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. 아, 삼자봉에 왔습니다. 삼자봉에 왔고 사 점 이육 한 시간 사십일 분 됐습니다. 자, 서봉 방향으로 이쪽이에요. 자, 가파른 경사길을 계속 올라오다 보면은 코코넛 패드가 깔린 길이 나옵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국립공원이에요. 계속 오르막입니다 지금. 십일 다시 십이 나왔고요. 십일, 십이 사이는 지속적인 오르막입니다. 여기는 전망터입니다. 쫙 올라가셔서 보면 되는데 지금은 아까 그 전망바위를 나-, 내려오면 이렇게 돌 사이를 지나게 됩니다. 십일 다시 십사 지금 천삼백구십이 미터입니다. 여기 능선이 보여요. 바로 앞이에요. 네, 서봉 가는 길 굉장히 급경사의 오르막입니다. 게다가 암릉이라 힘들어요. 도착했습니다. 칠 점 이육 세 시간 십삼 분. 와, 지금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. 남덕유, 왼쪽 오른쪽부터 남덕유, 삼각봉, 무룡산, 향적봉 보이시죠? 아, 그리고 저기 문에 바로 살짝 솟아있는 게 가야산입니다. 잘 걸려 있고요. 향적봉까지 여명이 쫙 비춰지고, 여기는 서봉이고, 여기 운해 보세요. 더 멋있어졌어. 야.
이제는 남덕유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쭉 내려오다가 이제 쭉 올라갑니다. 남덕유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. 남덕유 올라가는 그 경사가 가파릅니다. 남덕유산 백 미터 남았습니다. 여기 올라갔다 다시 여기로 내려와서 삿갓재 대피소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일단은 남덕유산으로 팔 점 사육, 네 시간 사십 분 걸렸습니다. 자, 도착했습니다. 예, 저기가 영각사네요. 지금은 영각사 쪽이 통제되어 있습니다. 예, 보시면 이거 작년부터 이랬는데 서쪽에 지금 운해가 장난 아닙니다. 완전 바다를 이루고 있어요. 예, 봉우리는 섬이 되었어요. 저기가 무령산이고 여기 앞에 뾰족한 게 삼각봉입니다. 저기 대피소, 대피소도 보이네요. 그리고 저기 끝에 향적봉 보이고요. 그리고 저기 여기 구, 운해 위로 뾰족 튀어나와 있는 게 가야산입니다. 봉우리가 뾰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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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가 나와 있죠. 야, 지리산 저기 예. 예, 반야봉도 중간에 보이고 노고단도 보이고.